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 부동산 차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매매 가격을 대폭 인하한 신축 최저가 매물인 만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바로 이 도로가 동네 주도로죠. 십 미터 도로가 되겠습니다. 유동인구가 많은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앞에 보이는 담벼락이 바로 대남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거리에서 십 미터 도로 두 번째 위치에 있는 만큼 위치도 상당히 괜찮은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저 차소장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. 도로 조건을 먼저 말씀드리면 북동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삼거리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는 만큼 위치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먼저 일 호선 월촌역에서 도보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역세권 매물이며 주변으로는 월촌역 시장과 대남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사용 승인난 신축 매물이며 매매 가격을 대폭 인하하셨습니다. 몽땅 십삼억에 나와 있고요. 평당 가격으로 따지면 천육백만 원대로 구축 가격으로 신축을 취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되겠습니다. 현재 좀 전세가 몇 개 있는데요. 모두 월세로 전환하신다면 육백만 원 이상 나오는 정말 똘똘한 한 채가 될 것이고요. 주변에 또 신축이 거의 없습니다. 임대 경쟁력도 탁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구 구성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총 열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일 층에 근생 한 가구, 주차 여덟 대 가능합니다. 이 층은 원룸 세 가구와 투룸 두 가구, 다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. 삼 층은 원룸 한 가구와 투룸 두 가구, 쓰리룸 한 가구, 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인세대 오늘 상당히 장점이 많은데요. 사 층 단독 구조로 되어 있어 실평수가 사십 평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넓으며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주방, 거실이 상당히 또 넓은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. 건축주분께서 직접 거주 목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자재를 아끼지 않고 정말 꼼꼼하게 잘 지은 신축 매물인 만큼 직접 실거주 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주차장 쪽을 보시면 주차 여덟 대 가능하고요. 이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매물 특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호선 월촌역에서 도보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역세권 매물이 되어 있고요. 모두 월세 전환 시 총월세가 육백만 원 이상 나오는 매물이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주인 세대가 사 층 단독 형태로 사십 평 이상으로 넓으며 건축주분께서 직접 거주 목적으로 자재를 아끼지 않고 꼼꼼하게 잘 지으신 신축 매물인 만큼 실거주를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이천이십이 년 신축된 건물을 평당 천육백만 원대로 구축가격으로 취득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적극 검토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건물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면적 이백오십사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칠십육 점 팔 평이 되겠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사백팔십육 점 이팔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백사십일 평이 되겠습니다. 준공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이고요. 총 가구 구성은 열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근생 한 가구, 원룸 네 가구, 투룸 네 가구, 쓰리룸 한 가구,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소재지는 달서구 송현 일 동 월촌역 인근이 되겠습니다. 도로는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. 주차 대수는 여덟 대 가능합니다. 매물 특징으로는 신축 최저가 매물이 되겠고요. 월촌역에서 도보 칠 분밖에 걸리지 않는 역세권 매물이고 주인 세대가 칠 평수가 사십 평이 넘는 넓은 주인 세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 가격 십삼억이고요. 대출은 현재 육억 삼천만 원 사용하고 계십니다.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사억 삼천구백만 원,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이억 삼천백만 원이 되겠고요. 비거주시 이억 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총월세 사백이십팔만 원 나오고 있고요. 월이자 육 퍼센트를 공제한 후 순수익은 백십삼만 원입니다. 수익률은 육 점 사삼 퍼센트입니다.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